응? 내가 우려했던 일이 해결된 모양이네. 군옥각에 온 걸 환영해.
다행이에요. 정말 막막했는데. 정말 여행자님을 모셔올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여행자님은 저희가 가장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린 알맞은 조력자를 찾고 있어. 오랫동안 논의해봤지만 만족스러운 결론을 못 냈지. 내가 가장 신임하는 새 비서가 내일 중요한 경매를 맡게 됐는데 그렇다고 매일 하던 일을 그냥 방치할 순 없잖아? 이 중 상당수가 상업 기밀과 직결돼 있어서 내가 가장 신뢰하고 나와 이해관계로 엮이지 않은 사람에게만 맡길 수 있어. 그래, 네가 가장 먼저 떠올랐지. 알고 지낸 시간이 그리 오래되지 않았지만 너라면 마음이 놓여. 기밀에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너한텐 잡무에 불과할 테지. 네가 시간이 없거나 귀찮아할 가능성도 생각은 했지만 한번 물어보자는 마음으로 이렇게 널 초청을 하게 됐어. 네가 오기 전까지도 비서들과 예비 방안을 논하고 있었단다.
결국 적당한 대안을 찾아내진 못했습니다만.
앞으로는 제대로 대책을 마련해둬야겠어요.
아무튼 또 너한테 신세를 지게 됐지만 네가 와준 덕에 급한 불은 끌 수 있겠어. 걱정 마. 다 기초적인 업무야. 일정을 짜거나 필요한 정보를 정리하는 일이지. 모험가에게 이런 건 필수적인 역량이잖아. 안 그래?
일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린 문서 작업 외에도 응광님의 일상생활을 케어해드린다거나 응광님의 모든 요구에 응해주시면 됩니다.
오해하지 말아줘. 곤란하게 할 생각 없으니까. 난 네 판단과 생각을 충분히 믿고 존중해. 그럼 이제 사무실로 갈까? 백식이 구체적인 업무 내용을 안내해 줄 거야.
알겠습니다. 응광님, 가시죠.
구체적인 업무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중요한 개념부터 설명드릴게요. 리월 칠성의 일원이신 응광님의 일거수일투족은 많은 이의 주목을 받습니다. 항상 응광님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평소 제 업무는 바로 응광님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그분의 이미지를 관리해드리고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응광님의 일정을 짜드리고 옷을 골라드린다거나 직접 옷을 갈아입혀드리고 향수를 뿌려드리는... 아니요, 오해입니다. 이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하려던 것뿐이에요.
백식은 일할 때 항상 열정이 넘치지. 맡기는 일마다 잘해줘서 정말 마음이 놓여. 방금 한 말도 마음속의 열정을 너한테 나눠주고 싶어서일 거야.
감사합니다, 응광님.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더 실질적인 걸 얘기해보겠습니다. 백효와 백문의 업무는 전문성이 강하고 전 주로 응광님의 일정을 조율하고 일상생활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방법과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드릴게요. 그럼 업무를 충분히 잘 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역시 여행자님. 그럼 복잡한 설명은 생략하고 바로 처리해야 할 업무를 넘겨드릴게요. 현재 아직 잡지 않은 일정은 133건이 있고 그중 비교적 중요한 건 17건입니다. 이미 사전에 한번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더 세세히는 못했지만요. 중요한 일을 순서대로 정리해드릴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바로 물어봐주세요. 우선은 리월 8부서 대표들과 진행하는 정기회의, 다음은 세법 개정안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각청님과 토지거래 기한에 관해서 논의하셔야 되고 각 상회의 질의응답회에도 참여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맞습니다. 일정 짜는 게 일의 앞뒤 순서만 정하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이 중에 학문은 매우 깊답니다. 교통의 효율성이나 혹시 모를 의외의 상황 등을 고려해야 하니까요. 계획 밖의 일은 풍부한 관련 지식이 있어야만 적절한 비상책을 낼 수 있죠. 혹시 방금 나열해드린 업무 중에 어렵다고 느끼신 내용이 있었나요?
그럼 계속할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아직 많거든요. 여행자님이 응광님을 위해 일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벌써 이해하셨다고요? 대단하시군요. 그럼 훨씬 효율적이죠.
그럼 내일 일정은 부탁할게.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여긴 너한테 맡길게. 난 못 끝낸 일을 처리하러 가야 하거든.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백식에게 물어봐.
살펴가세요, 응광님. 이런 식으로 짜면 좀 느슨하지 않을까요? 그건 그래요. 응광님은 처리하실 업무가 많아서 휴식하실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저희도 응광님 건강이 걱정되긴 하지만 그분 성격상 쉬면 모랄을 잃을 거라고 생각하실 게 뻔해서 절대 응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군요. 일리 있어요. 그럼 이 일정을 따르겠습니다. 저도 더 관여하지 않을게요. 응광님도 아마 여행자님과 하실 말씀이 많을 거예요. 경매 쪽에 처리할 업무가 많아서 전 이만 실례할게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이만 쉬러 가세요.
알았어. 일어났어. 잠시만 기다려줘. 옷만 갈아입고 나갈게. 좋은 아침. 푹 쉬었니? 괜찮아. 어제 짜놓은 일정대로 하나씩 처리하면 돼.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일정은? 이 일정은 백식의 예상을 거하게 빗나간 것 같네. 그래, 가끔은 스타일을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평소엔 일정이 항상 촘촘히 짜여 있거든. 남은 시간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쓰이고. 가끔 쉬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난 모라의 수익만 보면 피로가 싹 가시거든. 하지만 네 생각도 일리 있다고 봐. 모라가 내 정신은 치유해도 육체의 피로는 없애주지 못하니까. 그럼 오늘 휴식 시간에 뭘 하면 좋을진 생각해봤니? 기회가 없어서 못했던 일이라. 재밌네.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네가 이걸 궁금해하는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 대부분 사람들은 모라만 있으면 어떤 기회든 얻을 수 있다고 보거든. 바로 그거야. 네 그런 점이 마음에 든다니까? 항상 사물의 본질을 한눈에 꿰뚫어 보잖아. 좀 제멋대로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정말 괜찮겠어? 고마워. 그럼 말할게. 난 줄곧 내가 리월 칠성이 되기 전의 삶을 추억하고 싶었어. 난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지. 지금 보이는 내 모든 재산은 전부 생선 한 상자에서 시작됐어. <laughs> 당연히 내가 금수저를 물고 자랐을 거라 생각하지 마렴. 고기잡이 외에도 다양한 일들을 해봤어. 말하면 깜짝 놀랄걸? 나이가 지긋한 분 중엔 나를 부렸던 일을 이야기거리로 삼는 사람도 있을 정도니까. 비록 힘든 시절이었지만 매일 뚜렷한 목표와 충분한 원동력이 있었어. 아침에 돈을 못 벌면 점심에는 배를 골아야 했지. 모라에 대한 집착도 아마 그때부터 시작된 걸 거야. 그때의 삶과 열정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 어때? 함께 해줄래? 좋아. 그럼 규칙을 정해볼게. 지금부터는 너도 나도 리월항에서의 신분과 명성을 이용할 수 없어. 아무런 자본도 없고. 우리가 모라를 벌 수 있는지, 번다면 얼마나 벌 수 있는지 보자. 무슨 뜻인지 알겠어. 모라에 대한 내 지식을 이용하면 거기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하지만 북극은행은 좀 특별한 곳이야. 날 그닥 반기지 않을 거라고. 게다가 아니야. 직접 가서 보여줄게. 시간도 충분한 것 같으니까. 아마 아직까지도 내게 원망을 품고 있을 거야.
앗!
응광님, 설마 또 우인단을 곤란하게 하려고 오신 건 아니겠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쪽 정부의 압박이 커지게 되면 저희 은행 문 닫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적의를 품을 필요는 없잖아? 단지 비즈니스 때문에 왔다고 한다면 함께할 생각 있나?
내용에 따라 결정해야겠죠. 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요. 그리고 정말 비즈니스 때문에 온 건지 아닌지 누가 알겠습니까? 또 전처럼 저희만 잔뜩 손해보게 하려는 거면 여기 그걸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직설적이군. 좋아. 그럼 가자고, 여행자. 더 시간 낭비할 필요 없겠어. 과연 내가 예상했던 대로야. 이제 내 말이 이해가지? 당연하지. 스네즈나야와의 외교가 파탄난 건 아니지만 보상을 청구하는 데 있어선 단단히 결판지었거든. 그 돈을 북극은행에서 냈으니 아직까지도 날 경계하고 있는 거야. 그래, 완전히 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비슷하지. 여행 중에 다른 나라에서도 그들을 보게 되면 조심하도록 해. 단순한 비즈니스 조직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돼.
신경 쓰지 마. 너한테 그 전투가 남긴 영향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뿐이니까. 신경 쓰지 마. 너한테 그 전투가 남긴 영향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뿐이니까. 진지한 건 여기까지 하고 다시 즐거운 서바이벌 게임으로 돌아가자고. 듣고 보니 그렇네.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듣고 보니 그렇네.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대체 무슨 꿍꿍이지? 응, 좋아. 대신 티나지 않게. 괜히 경계심을 일으켜서 기습할 기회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모르는 척하다가 누가 미행하는 건지 확인되면 사람이 없는 곳으로 유인해 몰래 붙잡자. 일단 자연스럽게 앞으로 걸어가자. 눈에 띄는 행동은 하지 말고.
모험가 길드에 가입하세요. 엄청 재밌을 거예요.
대충 감이 잡혀. 여길 지나다니는 사람은 꽤 있었지만 자세히 보면 우리를 주시하고 있는 사람은 몇 명뿐이야. 아직은 정확하게 특정 지을 수 없네. 응, 찬성이야. 계속 걷다 보면 따라오겠지.
모험가 길드에 가입하세요. 엄청 재밌을 거예요.
아까보다 확실해졌어. 하지만 완전히 확실해지기 전까진 조심히 행동하는 게 좋겠어. 좀 더 시간을 두자.
답을 알 것 같군. 그 사람의 시선을 피해 조용히 접근하자. 잘못 짚으면 안 돼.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될 거야.
무슨 일이지?
잘못 짚었어. 이 사람이 아니야. 이런, 그자가 도망쳤어.
당신들 뭐야?
그렇게 수상쩍게 행동해놓고 안 들켰을 거라 생각한 건 아니겠지?
뭐가요? 너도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북극은행이 무슨 꿍꿍이인지 그리고 당신한테 얼마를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북극은행이 무슨 꿍꿍이인지 그리고 당신한테 얼마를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거래를 하지. 그쪽이 얼마나 협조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조사에서 당신의 책임을 일부분 면해주겠어.
아이, 그건...
아니면 북극은행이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을 지켜줄 거라 생각하는 건가? 득실을 잘 생각해봐. 내가 거래할 마음이 사라지기 전까지 명확한 답을 주길 바랄게.
죄송합니다, 응광님. 제가 맡은 임무는 아주 간단해요. 응광님을 미행하는 일뿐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응광님. 제가 맡은 임무는 아주 간단해요. 응광님을 미행하는 일뿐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북극은행을 방문하셔서 다들 무언가 목적이 있으실 거라 생각했는데 대화 몇 마디로는 그 뜻을 알아차리기 어렵지 않습니까? 도저히 마음이 안 놓여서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내려고 했던 겁니다.
내가 아무리 두렵다 한들 너무 과한 거 아닌가? 도둑이 제발 저리는 격이네. 아무래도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너한테 북극은행의 태도를 보여주려던 것뿐인데 큰 걸 낚았네. 대답해. 당신 외에도 날 미행하는 사람이 더 있지?
네, 아마 벌써 이쪽 상황을 알아차리고 보고하러 갔을 겁니다.
그럼 꾸물거릴 것 없어. 놈들에게 시간을 줄수록 조사할 수 있는 단서가 적어질 거야.
시간이 없어. 임기응변으로 해결하는 수밖에. 시간이 없어. 임기응변으로 해결하는 수밖에. 이 사람을 잘 지켜봐줘. 도망가지 못하게.
해등절만 되면 미래의 운세를 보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아.
응광이 아무것도 안 했다고? 그럴 리가. 뭔가 꿍꿍이가 없다면 갑자기 이곳에 나타날 리 없어. 더 알아봐. 반드시 속셈을 알아내야 해.
시끌벅적한 걸 보니 회의 중이었나 보군.
참, 운도 없지.
회의 내용은 내가 들어서는 안 될 것들인가? 그럼 얘기가 쉬워지지.
역시 조사하러 온 거였군요. 도대체 어디서 소문을 듣고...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내가 온 이유도 모르고 사람들을 풀어 우리를 미행했다는 거지. 리월의 속담이 하나 있어. 도둑이 제발 저린다 라고. 똑바로 말하는 게 좋을 거야. 리월항에서 벌어지는 어떠한 불법 영업 행위도 눈 감아줄 생각 없어.
정말로 조사한다면 없던 일도 조사해낼 여자야. 그렇다면 제대로 절차를 밟고 진행해 주시죠. 아무리 리월 칠성이라 해도 규칙대로 안 하시면 북극은행도 협조할 의무는 없습니다.
좋아. 그럼 시간 들여 순순히 모든 걸 털어놓게 만들어주지.